안녕하세요. KRC부동산경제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최근 개정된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인해 많은 것이 바뀌었는데요. 임대인에게는 기존 권리와 혜택이 많이 줄어들면서 여기저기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죠. 하지만 임차인에게는 많은 것들이 유리해졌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하나씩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계약갱신 요구권. 계약갱신 요구권은 임차인이 희망하는 경우 1회 계약갱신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로 임차인의 거주기간이 2년 더 늘어나게 됩니다. 기존에는 법적으로 최대 2년까지 거주기간을 보장하였습니다. 2년 후 임대인이 계약갱신을 거절하게 되면 이사를 나가야 했었죠. 이번 개정으로 인해 임차인은 최대 4년까지 거주기간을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임차인들이 거주기간 4년을 보장받게 되면서 기존 2년에 한 번씩 이사를 하면서 드는 비용들을 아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계약갱신 요구권에 따라 임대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임차인이 계약갱신을 요구하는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합니다. 계약갱신 기간 같은 경우 법 개정으로 인해 바뀌게 되는데요. 2020년 12월 10일 이후 최초로 체결하거나 갱신된 계약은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의 기간에 계약갱신 청구를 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계약갱신 청구는 계약 만기일 최소 1개월에서 2개월 전까지 하도록 변경되는 거죠. 임차인은 계약갱신 요구권을 1회에 한하여 행사할 수 있으며 이 경우 갱신되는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2년입니다. 임차인의 경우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시 무조건 2년을 거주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갱신 기간 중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으며 해지의 효력은 그 통지를 받은 날부터 3개월 후에 발생합니다. 다만 해지 통보 후 3개월은 임대료를 납부해야 하고 보증금도 3개월 후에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세입자가 구해진다면 3개월 후가 아닌 다음 세입자가 입주하는 시점, 즉 잔금일에 맞춰 보증금을 받아 퇴거할 수 있습니다. 기존 묵시적 갱신과 동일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계약갱신 청구권이 무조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이 거절될 수 있는 사유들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임차인은 주의해야 하는데요. 첫째, 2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단 연속적인 연체가 아닌 총 임대차 기간 중 2기의 차임액임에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임차인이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
셋째, 서로 합의하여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 넷째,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목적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 여기서 전대란 보통 임차인이 다른 사람에게 세를 주는 경우를 뜻합니다. 다섯째, 임차인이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 여섯째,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 임대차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경우. 일곱 번째, 임대인이 목적주택 전부 또는 대부분을 철거하거나 재건축하기 위하여 목적주택의 점유를 회복할 필요가 있는 경우. 여덟 번째, 임대인이 목적주택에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 임대인의 직계존속이나 직계비속, 즉 부모와 자녀도 포함됩니다. 이 경우 임대인이 목적주택에 실제 거주하지 않으면서 실제 거주하는 것처럼 속여 임차인에게 갱신 거절을 하였다면 갱신 거절로 인해 임차인이 입은 손해를 배상해야 합니다. 그 밖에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하거나 임대차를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계약갱신이 거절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개정사항, 전월세 상한제. 전월세 상한제는 계약갱신 시 임대료 증액 상한을 5% 범위 내로 제한한다는 새로운 임대차 보호법입니다. 당사자는 약정한 차임이나 보증금이 임차주택에 관한 조세, 공과금, 그 밖의 부담의 증감이나 경제사정 변동으로 인하여 적절하지 아니하게 된 때에는 장래에 대하여 그 증감을 청구할 수 있으며, 증액 청구는 임대차 계약 또는 약정한 차임이나 보증금의 증액이 있은 후 1년 이내에는 하지 못합니다. 증액 청구는 5%를 초과하지 못하며 특별시, 광역시, 도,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는 관할구역 내의 지역별 임대차 시장 여건 등을 고려하여 5% 이내의 범위에서 증액 청구의 상한을 조례로 정할 수 있습니다. 임대차 3법 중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는 이미 시행 중이며 마지막 임대차 3법인 전월세 신고제는 2021년 6월 1일부터 시행됩니다. 전월세 신고제가 시행되면 주택에 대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금액을 초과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 임대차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내에 공동 또는 단독으로 신고해야 합니다. 또한 임대차 가격이 변경되거나 임대차 계약이 해제된 때에는 변경 또는 해제가 확정된 날부터 30일 이내에 공동 또는 단독으로 신고해야 합니다. 임차인이 전입신고를 하는 경우 임대차 계약에 대한 신고를 한 것으로 보며 신고의 접수를 완료한 때에는 확정일자도 부여됩니다.
이상으로 개정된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개정된 법으로 인해 세입자들은 임대료 증액 걱정 없이 최소 4년 동안 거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본 2년에 자유롭게 2년을 추가로 더 거주할 수 있기 때문에 임차인의 권리가 상당 부분 향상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